얘들아, 녹화 시작됐다.
나 프레임 이십이야. 세상.
어, 기대된다.
우리 일단은 아 마오카이 뭐해? 왜 마오카이만 no skin이야? 졌다 게임 그냥. 아 마오카이 때문에 졌어 이거.
인정.
아
아니 마오카이야.
아,
마오카이 느낌 너무 없다.
아니 스킨 없는 거는 뭐 하자는 거야?
아 죄송합니다. 우리 딱,
아니 지금 다 근본 스킨 들고 왔는데 지금 마오카이 혼자서.
야 스킨 다 개멋진데 우리. 진짜.
아 이거 너무 없다.
아,
하나도 하나도 안 멋있는 게 없어.
이거 나 지면 서포 차이 개친다 채팅으로.
인정.
난 top 차이 칠게.
<laughs>
난 미드 차이.
<laughs>
인베 갑시다.
니 묘목 찍을 거면서 뭔 인베를 가.
인베?
인베 맞아?
인베?
져 무조건.
블라딘데?
야, 아칼리 쓰레쉬인데.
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인베를 가자는 건지.
아, 나 묘목 갈러 갈.
아,
아 근데 묘목 견제는 좋아.
인, 인베 방어를.
묘목 견세인은 좋아.
이게 약간 실버의 인베 판단인가?
아 상훈이 실버야?
골드야지.
아, 골드인데?
아, 오케이. 상훈아 잘 부탁한다.
아 실버인 줄 알았.
나보다 티어 높은 사람한테 깝치는 사람은 아니야.
이거 영어 최하 티어니까 막 깔고 해야겠다.
미안하다 얘들아.
<laughs>
잘 좀 부탁할게.
<laughs>
잘 좀 부탁할게.
저거 참나무집 어디서 들어봤는데.
와, 워윅 진짜 오랜만이다.
아니 컴퓨터 뭐야 이거? 누구야?
누 누구지?
내가 볼 때 우리 팀 에이디씨 뱅이라는 사람이 아닐까.
아니 나 그
아
아니라고 하겠지 그러면.
에프피에스가 이십이나 되는데 이거는 범인이 딱.
아니 그래픽 카드 때문에 그런 거지 인터넷은 느린 건 아니야.
알았어, 알았어.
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?
잠깐만, 네. 아,
얘들아 삼렙 복갱 어떻게 생각하냐?
나 뺐, 나 뺐.
딸 수 있어?
풀
일단 내가 이 레벨 W를 찍긴 할 거야.
탑갱 가는 게 나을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복갱 가는 게 나을까?
상황 보고 가자 그냥.
야, 김정은 목소리 안 들린다. 김정은 목소리 안
일단 미드는 난, 난 구본우한테 죽어도 안 지니까 절대 오지마 그냥.
아 이거 역보
미드 대리인 거 아니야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안 가?
갈래? 갈래? 이거 차라리 갈래?
그래, 그래, 그래.
아니,
가자고?
그냥 때려.
가는 거 가는 판단 맞아?
늦배 갈래 얘들아? 늦배 차라리?
야 근데 묘목 찍었어. 가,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냥 가는 거지. 그냥 때리면 누구 하나 뭐 빠져.
어, 뭐야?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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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한 명 올 텐데?
야, 난 집 가야 돼 근데.
애기 판단 맞나?
여기 이거 먹을래? 블루?
아 가자 그냥 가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얘네 막 근데 얘네 우리 정글에 있는 거 아니야?
좋았다 근데.
어우 씨발.
어?
Shit the fuck.
야, 나 좆됐는데?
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.
사람은, 사람은 돼, 사람. 야, 그냥 처형당하는 거 어때?
여기 여기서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. 루시안 데려와 루시안 데려와.
어우 씨발. 어, 나이스.
나이스 묘목.
과연 과연? 나이스.
앙 러머띠.
근데 이거
아니 나
너무 달아.
인베가 살짝 늦- leash가 살짝
아니
리시 늦는다.
늦어지는데?
나이스.
하하. 이상은 딜량 일 등.
아칼리 아칼리 지대로 당하는구만. 아니 잘 뽑았네. 나 마오카이.
얘들아 워익이니까 그냥
나 한 대 맞아도 되는데.
조금만 하고 뺄게.
어 가 가 가 가 가 가 가.
오케이.
역시 구보는 아칼리 존나 못하는구만. 일단 일 레벨에 나와서 견제 당하는
상원아 이거 나만 칠게. 상원아 이거 나만 칠게. 아, 내, 너 그거구나.
아,
아, 이거 나만 칠 수밖에 없네.
나 아트록스 죽겠다.
와, 씨, 개센 거 봐.
오공풀 빠졌냐?
top 벌써 따일 것 같은데?
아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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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오공풀 빠졌어? 오공풀 빠졌어?
어, 오공 노플이야. 저 잡을만해.
이상훈 이거 풀로 봐도 돼. 이거 풀로 봐도 돼.
누구야?
야, 이거 풀로 봐도 돼.
노플이야.
봐봐.
못 잡아, 이거. 대가리 박으니까 지네.
아니, 오공, 오공 이렙 더블유 찍었는데 졌어?
야, 노플이지 저거.
아,
오케이.
오십, 오공이 그러면 Q가 없는데 졌다야?
라인전 이겼다.
아니 다, 다 이...
E 찍고 E에 공속 증가 있거든? 존나 패더라.
이거 정글 와도 이긴다 상훈아.
모르고 당하고 알고 당하는 게 나을걸.
상훈아 너도 풀 없는 거지 그러면?
어, 나랑 같이 돌아서.
오케이 오케이.
아니, 우리 윗바에게 못 봐주지?
아니 아칼리 개 못한다 진짜.
봐줄 수 있어.
아칼리 픽 왜 했지? 라인전 졌다고 할 거면?
아니, 미드가 블라디라 못 봐주지.
자꾸 화나네? 구모누 새끼 잠깐만.
몸에도 마찬가지고
아 씨발 대포 놓쳤다.
내가 중교회장만 안 나갔으면 구모누 지금 여기서 개갈궜다.
지옥을 선사하는 게 답이지.
어?
뭐야?
얘네 이거 버틸라고 일부러
에이, 힐 빠졌다. 뭐야?
조라라네.
참나무집 뭐야? 맞나?
와우. 야 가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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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줘.
케인, 케인, 케인.
왔다, 왔다, 왔다.
저주받은 존재.
어, 나 가려줘 가려줘.
살아, 살아.
아, 나 풀 쓰지 말걸 그랬나?
야, 나 윗바위게 봐줄게. 와봐.
아, 어, 어, 나 윗바에게.
근데 이러면 이득인데.
어, 맞았다.
빨리 와. 나 오래 못 봐줘.
아니, 너 안 봐줘도 돼.
나, 나 노플 나 노플.
너 가, 올라가도 돼.
지금, 지금, 지금 미드도 밀고 있어서 지금
아니야, 나 라인 박아놔서 와도 돼.
상원아 베인 no spell이야. 상원아 베인 no spell이야.
바이게뿐만 아니라 카정까지도 지금 괜찮아.
오케이.
이거 더블 먼저 쓰지 마라.
곧 점화만 있어.
나 끌린다 그러면. 너 mana 조금 아껴줘.
와. 얘 top freezing 하거든? 와, 봐도 돼, 이거. 저, 오공이 대가리 박는 것만 아니면.
나 힐 있어? 쟤네 힐 없어?
착한 사람은 아니지.
한 번 봐도 되고.
허나 적인도 아니다.
쟤네 그랩 없는데.
미니언.
칼리 압살 중. 점화되길 잘했다 이거.
점화, 점화 들 걸 그랬나, 나?
점화 걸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화 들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이거 바로 하지.
바로 한 거임.
가던가 가던가 가던가.
맞아? 잘 모르겠어.
라인
이걸 날라와?
악마의
밀리잖아요, 아저씨.
아니, 난 카정에서 이득이긴 해.
쓸모는 있었군.
아 뭔가 소리 안 익는데 마우스가.
야, 이거 조심해라, 태연아.
어차피 라인, 라인 당겨져.
점막을 이렇게 쓴다.
다이브만 아니면 돼.
아 씨에스 너무 못 챙겼다 진짜. 아 근데 일단 이거 첫 판이니까 나름 좀 부담 없이 하자 일단.
근데 케인이라 다이브는 안 칠 듯?
다이브 될 수 있어, 나 노플이라서. 오공 풀, 풀도 없지만.
암흑에게 낙인이 찍혔어. 그 이상은 아니다.
미드만 안 치면 내가 봤을 때 안 당해.
케인 지금 영 킬이잖아.
저 팀이 그렇게 내가 봤을 때 고수팀은 아니야.
아씨. 아, 집컴 진짜 혐오스럽다.
일단은 케인, 아니, 케인 지금 bottom 쪽인 것 같거든. 블루 쪽 동선인 것 같거든.
아, 진짜 집컴 혐오스럽다.
사냥으로 뺏겨서.
라이 씨에스 하나도 못 먹네.
만약 갱 간다면은 다음 갱은 무조건 그거야. top 오히려 적- 적극적으로 해도 돼. 아 근데 top 지고 있어가지고. 아칼리 센 거 보소? 말도 안 돼.
오공이랑 나랑 풀 같이 돌아. 오공이 좀 더 늦게 돌고.
나 들고 먹고 이거 가져.
골칫거리들을 싹 쓸어버리는데 문제 있나?
아니 아칼리 이걸 안 들어.
이거 끌리는 거 조심해라.
아무것도 없네.
야, 이거 쳐주라. 아.
오공 텔 있어 얘들아.
너 용이 용이 좋다.
조심해.
오히려 오히려
나 텔 없어.
보다 한번 봐줄 수 있지 않나? 쓰레쉬 노플이거든? 내가 보기엔 이거 하면 돼.
이걸 집을 가 아칼리야? 이걸 집을 가? 음 절대 못 가지.
여기 와드냐?
죽어도 못 가지 아칼리야.
나이스, 좋다.
나 성고, 나 성고. 랜턴 없다.
여기 top 라인 족됐는데?
아칼리 미하다. 아칼리 미하다. top 알아서 풀어야 돼.
세인가
top 알아서 풀어야 돼.
빼야 돼.
쓰레쉬 봐도 되고. 나이스.
아칼리 내려간다 얘들아. 아칼리 내려간다.
오케이.
어,
나 안 갈게. 나 안
어,
빼야 돼, 빼야 돼.
갈게.
어, 어.
어, 오지마, 오지마.
미드가 미드가.
날 악마라고 부르던
어 게이득이다. 푸싱 이대로.
좋았다, 이거.
베인이 좀 나댔다.
개인이 거리를 뒀어, 이거, 우리한테.
이거 top만 어떻게 좀 이제 하면 돼.
야, 태훈아, 좀만 살려볼래? 나 지금 바로 뛸 수 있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비.
가.
궁 없어 얘.
까비.
그럼 레드로 가야겠다.
내 규칙은 단 하나.
아, 이거 점화 들었어야 됐나?
누구도 남을 해치면
야 워이 궁 있으면 mid dive 한번 봐도 괜찮은데.
점화 들었으면 이렇게 안 되네.
되게 너무 살린다.
아, 근데 나, 좀 없어.
오케이.
경험치가 좀 부족해.
아, 핫팩 안 가져와서 손이 너무 차가운데?
어 근데 저게 다이안가?
핑와.
인간의 세계는
어, 야, 이거 봐도 돼, 이거 봐도 돼.
아, 진짜 오공도 진짜 족같은 진짜.
그림자 속에서 더 커지는
좀에 늦었다. 그냥 모르, 던지지 말고 바로 하지.
오공,
오, 맞았다.
진짜 오공 뽑기가.
아니, 이거 내가 보기엔 과감하게 해도 돼.
야 이거 케인 위치 아는 사람.
아니, 방금은 뭐 할 게 없어.
그냥 가서 더블유 걸면 되잖아.
케인 top 쪽 들어갔어.
아니, 더블유, 더블유 거리가 짧아.
새로운 날, 새로운
뭐 왔나?
왜냐면 아까 봇에서 보였거든.
전투가 생기긴 마련.
곧 한 번 더 올 것 같거든.
핑와 박으러.
일단 여기 no ward라 삼거리 no ward야.
케인 볼 것 같은데? 얘 내가 못했다 이거.
상훈아, 이거 그 상대 밀 때 쓰레쉬 걸어도 돼?
널 구원의 길로 쏘아버릴 순 없겠지만 노력은 해보마.
아니면 내가 그랩 각을 살짝 재줘볼게.
뭔가 할 때가 딱.
아.
앞 역행 맞으면 너무 위험하잖아.
이거 그냥 워윅 할 거
아니 뭐해.
아, 미안.
없으면은 상대 정글 쪽 살짝 살짝 기웃기웃만 해봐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상원아 이거 풀로 쓰레쉬 걸래?
저거는 무조건 밀리는 라인인데
저거 봐.
아, 근데 저
프리징을 왜 하지?
야, 미드 시야 잡아주는 거야.
정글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.
나 케인만 케인만 어디인지 알면은 내가 좀 공격적으로 할 수 있어.
뭐야 쟤네.
좋긴 한데.
지렸다 각 이니시가.
여기 있구나.
딜교 안 되네.
야, 케인 여기, 케인 여기, 케인 여기.
절대 안 되네.
오케이.
내가 먹을게.
아 왜 왜 왜 왜 니가 먹어?
아 이거 좋다. 딱 좋다 지금. 구분으로 구.
다이브 가능.
얘 뭐야?
좀 멀어. 베인 오렙이긴 해.
이걸 이걸 안 빼?
베인 풀 있을 거야.
이게 와드야.
베인 모든 스펠 다 있을 거야.
와드.
케인 레드 들어간 거 같은데?
어. 나 아마 죽일
앞대시로 살짝 가 봐도 가
에이, 거리 주면 들어갈게.
생각인 것 같긴 한데.
봐줄게 내가.
황야에서 무작위가 곧 법이지.
어, 되겠는데?
야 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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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가 먼저 들어갈게. 내가 먼저.
나이스. 아니 얘 왜 이렇게 못하냐?
튀어!
와, 진짜 못 이기네.
야야야.
얘 같이 밀어줄 수 있냐? 아니다. 아야 같이 밀어 같이 밀어 같이 밀어줘. 야 top 그냥 탱 갈 수 있냐?
힐 있어? 상훈아 힐 있어?
그냥 포식점 올리고 탱 가면 안 돼?
얘는 좀 무리야. 이 라인 밀고 가자.
오케이 좋았다. 베인 풀? 베인 노플?
포탑 이거 하나 밀 수 있나? 이 포탑 하나 밀어봐.
케인 미드야. 곧 적극적으로 해도 돼.
야 봇은 이긴 거 같은데 얘들아.
악마의 눈
미드도 이겼어.
쓰레쉬 또 집 가야 돼, 이러면.
야, 미드.
이게 왜 깜쳐?
빨간 그림.
안 죽지?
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.
야 스킨 왜 이렇게 멋지냐 저거?
포탑솔도 하나 뜯었어. 나이스야. 어 잘하면 top 잡겠는데?
쓰레쉬 스킨 멋지다고?
타라, 잘하면 top 잡겠, 잡겠는데? 와 왜 이렇게 세냐 오공. 케인 일단 여기다.
봇은 걱정 없고.
내가 봤을 때 이거, 오히려, 어, 케인 용치는데?
용친다.
이거 바로 봇 올라가 줄게 우리가.
이 세상 인간이 몬스터로 가득 대부분은 반반이지.
근데 이거 오히려 얘네 쪽이 좀 더 유리한 게 나 지금 복귀 중이고 아칼리만 궁 있어. 나 궁 없어.
베인 베인 no spell일 거야 아마.
그리고 이거 오공 텔 있잖아.
오공 노텔이야.
아, 이거 줘야 될 것 같긴.
노, 노테일이라는데?
노텔이라고? 말했다 니가?
어.
아 주자. 그냥 이거 줘야 될 것 같아. 아칼리 궁 있어가지고 나 궁 없어 지금.
아, 그냥, 그냥.
궁 없고 스펠이 아무.
보여주나 묘목? 어 근데 이거 좀 늦는데 얘네? 어 상훈아 이거 이거 볼래?
오공 리콜인 것 같긴 한데.
그 황야에서 썩은 내가 나는군.
죽는 게 맞는 것 같아. 우리 다
다음 턴 보자.
맞아, 주는 게 맞았어.
귀환 중이어서 애매해.
아, 갔네 또.
아 이거 지원탄을 내가 좀 잘못 잡았다 얘들아. 미안하다. 근데 이거 아칼리랑 나 랩 쳐놔가지고 레벨 차이 지리게 나서.
대포 놓쳐.
이거 당기면 될 것 같아.
트레 쓰네 이거.
어디 네가 승리를
쓰레쉬 미아야. 지 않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킬 지도 않네.
상훈아 베인 베인
미드 역갱 봐줄 수 있나? 나 이거 압박하고 싶은데 미드 역갱 봐줄 수 있나?
베인 스펠 없거든?
어, 받을 수 있어, 받을 수 있어.
야, 미니언 좀 집으면서.
너 버, 여기서 부, 궁 써봐 여기서.
날 용서할 자는
핑 되게 느렸어.
야, 정글 볼게.
오직 나뿐.
아니, 나 그냥 점멸 있어.
아 오케이 오케이. 와드 여기 와드.
아칼리 내가 그냥 이기거든. 아칼리 점화 없지.
어
아칼리 점화 있는데.
이거 좀 안, 위, 위치가 안 좋은다.
쓰레쉬 피가.
쉬지 말고 움직여라.
할 거면 쓰레쉬.
춤추지 말고.
와드하고 올게.
오케이.
미드까지 해줄게.
얘들아 bottom 미야. 쓰레쉬 직관 듯. 이거 봐도 되고.
케인, 케인 여기.
볼 수 있어, 볼 수 있어.
정의를 구현하기
케인.
나 절대 못 가.
내가 훨씬 유리해, 내가 훨씬 유리해.
하는 데까지만.
고고해, 고고해, 고고해.
인포.
어, 이거 대포 라인인데 한번 볼까?
나 절대 못 가.
내 쪽으로 끌게.
일단 잡았어, 잡았어. 아칼리 보자, 아칼리 보자.
오케이.
나이스.
나 일단 한 삼십. 오공 오긴 해.
성공 빠졌다.
좋았다 이거.
나 집 갈.
내 그림자 초조해하는
나 이거 밀게 나는. 올 사람 없어 보세.
아이고야, 아까.
야, 그거 다 죽냐?
이거 봐도 돼.
이쪽으로 빼, 이쪽으로 빼야 돼, 이쪽으로 빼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득이야, 이거.
아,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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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이득이야, 이득이야, 이득이야.
와, 이거 오공 너무 세다. 진짜 나 오공 딜 보고 시겁했다 진짜.
아, 근데 이거 루시안이 오공한테 버틸 수 있나?
언제든 제 몫을 챙기는 법.
모르겠는데, 그건?
내가 보여줄게 얘들아.
오공, 이거 오공이 원래 암살자야?
아, 근데 저 정도면 암살자야, 내가.
내가 삼 코어 정도 뜨면 할만하지 않을까?
야, 근데 이렇게 블라디 크면은 아칼리 망하고 블라디 크면은 이거 내가 훨씬 유리해서 괜찮아 오히려.
그런데 내가 봤을 때 오공보다 블라디가 더 세?
반갑네 친구. 내 자리도
어, 후반 가면 내가 훨씬 더 세가지고. 쟤 마저 안 올리면은 오히려 내가 더 나을 수 있어.
케인 여기 있다.
근데 저
상원아 베인 스펠 못 빠졌냐?
방금은 안 빠진 것 같은데.
내가
근데 방금
없었나?
총을 빚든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다.
아칼리 점화랑 다 빠졌지. 아칼리 점화 점멸 다 빠졌지.
어.
그런 거 같아.
오케이. 이러면 내가 오히려 더 압박할 수 있는 그림 훨씬 많이 나오거든.
케인 저쪽.
이 케인 와도 이 대일 하겠다는 마인드로 갈게. 살짝 뒤에만 봐.
나 이거 돌거북 먹고 봐줄 수 있어, 역행이면.
어, 리징 되냐 상훈아? 좀만 해줘라.
지옥불과 빠른 손가락.
감사합니다. 나 이거 궁으로 어 이거 어 묵지 그냥 해지.
이거야말로 어딜 가도 끄떡없지.
쓰레쉬 미야.
나 이거 또 역행 봐줄 수 있다.
쓰레쉬 미아요. 근데 케인 와도 이길 것 같아.
아칼리 씨에스만 못 먹게 할게.
쓰레쉬 미드 갈 수도 있어.
어.
케인도 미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.
악마는 언제든 제 몫을 챙기는 법.
어 쓰레쉬 보시야.
쓰레쉬 보시야? 아니
케인, 케인.
어 쓰레쉬 보시.
쓰레쉬만 없으면 돼. 쓰레쉬만 없으면 돼. 케인 상관없어.
그냥 미드 한번 더 못 가, 저거?
근데 이거 얘네들 어차피 미드만 계속 봐주거든?
방패가 사라집니다.
차라리 내가 혼자서 흘릴 테니까 다른 라인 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.
근데 또 쫄았.
아, 근데 top은 못 풀어줘.
케인 피봐.
이미 mid 먹다.
상훈아 이거 슬로우 푸시해서 라인 몰고서 봐도 돼.
아니면 나 역갱 좀 봐주던가. 아니면 나 역갱 좀 봐주던가. 근데 오공 미아라서 지금 이거.
어, 어, 미드 역행 봐주는 쪽이 나을 것 같아.
케인 아직도 아래쪽인가?
어, 케인 나을 수 있어.
오공 아래로 뛸 수도 있어.
보누야, 보누야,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내가.
새로운 날, 새로운 전투가
뭐야 쟤.
오공 뛰는
보누야, 게임 그렇게 하지
생기는
좀 그렇지.
말라 그랬지 내가.
케인, 케인, 케인.
케인 왔다, 케인 왔다.
아, 저, 저, 아,
이거 뭐야?
아, 붙었어, 방금. 베인 잡아, 베인 잡아. 삼 대 일, 삼 대 일, 삼 대 이 해, 삼 대 이.
다 잡았는데?
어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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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버텨줘.
다 잡았다.
나이스. 아이, 너무 좋은데.
좋았다 이거지.
아칼리 노플, 아칼리 노플 얘들아.
망쳐봐.
나 칼리.
곧 밀고 top 갈게 우리가.
그거 있나?
자, 그럼 이거 한번 미드 찍을게. 연막 빠졌어.
연막 빠졌어. 연막이랑 플래시까지 다 빠졌다 이거. 미드 다이브 십 가능.
와, 진짜 절대 못 이기네.
야, 세연아, 세연아, 이거 우리가 top 갈게.
이번 턴에 가야 돼. 이번 턴에 가야 돼.
그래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보누야 벽 지대로 느끼니?
악마의 눈
알았다. 응.
아니, 왜 이렇게 죽어?
아, 씨.
처럼 빨간 그 눈.
그냥 막 들어와도 죽어, 저거.
아, 나, 야, 오공 궁 빠졌냐?
어, 공 빠졌어.
여기 있다.
풀은 있을 거야.
바로 용 다, 달릴게.
나이스.
얘들아 나 폭을 폭을 먹을게.
나 용 봐줘야 되나? 용 봐야겠다.
퍼블 아니야, 이거 보스 밀었어.
뭐야 이 새끼.
나, 이거- 나 이거 뛰고 있어, 나 이거 뛰고 있어.
나 용 볼 수 있어.
나 이거 이길 것 같은데?
어딜 것 같은데?
나이스.
약해.
아, 너무 쉬운데, 이거?
아 이거 내 동대전중 애들이었으면 채팅으로 이지 쳤을 텐데.
용 봐줄 수 있어.
아니, 이거.
이거 아직 안 돼, 아직 안 돼.
오공, 오공 원맨 쇼 팀인가?
오공 텔 없어.
아직 안 아직 안.
어, 아직 안 돼, 이거.
오공 텔 없어.
오공 원툴, 탑 원툴 팀.
빨리 녹이자, 우리 이거.
얘들아 그러면 채팅 대신 도발의 의미로 메자이 살게.
이게.
네가
오공 텔 없어.
아, 야, 야,
어, 쳤다.
나이스 나이스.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. 아니 저거 플레가 서폿을 가니까 브론즈 원딜을 감당을 못한다.
견제만 견제만.
쟤 브론즈야?
브론
쟤, 쟤도 플레 아니야?
플레가 서폿이라고?
아 잠깐 브론즈가 누구야? 띠기다가 브론즈야?
아니, 저 플레야.
근데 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라서 난 잘 모르겠어.
그림자가 무서워.
<laughs>
일단 만나.
나 안 했다.
쓰레쉬가 플레라고? 말이 안 돼.
원딜이 플레야, 원딜이 플레야.
확실해? 이거 미드 확실해? 니네 먹는 거?
미안합니다. top 가자, 상훈아.
전령 먹자.
오케이.
야 전령 좋아 전령 좋아. 지금 얘네 전령 한타에서 그 싸울 그게 없어.
돌려, 돌려.
야, 저기 해줄게.
아칼리 노플이고 아칼리 궁은 있어.
아이, 그냥, 오공 빼고 싹 플레야, 그냥.
아칼리 궁은 있어.
이 칠킬중에 육 킬이 오공이지.
아 그냥 그냥 원툴이야 원툴.
케인 왔다.
와드 이게 와드 와- 오면, 오면 묶어 그냥. 야, 오공 미아다, 오공 미아.
한타 하잔 마인드. 아, 오공 와도 한타 하면 이겨. 오공 와도 한타 하면 이겨.
상훈아, 이거 오공 붙는 것만 마크 해줘라. 나 풀 없다.
어.
걔한테 존나 달릴게.
오공 여기 있어. 상거리.
그거 이거 야 이거 빨리 끝내야 돼.
아, 개세다.
내가 먹을까? 내가 먹을게.
어 아니 아니 지금 뭐 먹는데?
달다.
야 이거 가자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어, 레드 먹어, 먹어버려?
나이스. 어?
얘들아, 이거 미드에 풀까?
달다.
형아 배가 그렇게 안 고픈데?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.
내 침묵.
오공 top이야.
야 이거 강제로 미드 밀자. 강제로 미드 밀자 얘들아 이거.
나 이거 푼다?
야, 이거 미드 개세.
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. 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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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기다려, 삼 초, 이 초.
좀 써볼게, 그냥.
어.
오케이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이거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.
너무 무리인데? 너무 무리야, 너무 무리야.
아.
까비, 까비. 맞아, 그거?
풀어버려.
응 맞아 맞아. 아주 맞아.
맞네, 맞아.
이것까지, 이것까지.
아주 맞아.
달다.
오공, 오공 내려갈 것 같아.
얘들아 블라디미르 느낌 어때?
조심해.
블라두미르.
문제.
근데 이거 오공이어서 좀 위, 위험할 것 같긴 해, 내가 봤을 때.
호라디미르 좋은데?
오공 내려가.
아니 그때 내가 종민이한테 뚫렸던 게 말이 안 돼. 종민이 개고수야.
아니, 정민이 개고수야.
어, 뭐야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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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그냥 바로 먹고.
야, 나 녹는다.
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하면 돼.
아.
아, 죽었다.
베인 노궁이야.
아 이거 오공 이제 너무 센데?
아, 이거 그냥 뺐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미안. 내 포지션이 안 좋았어 이거.
너무 못 치긴 했어, 우리.
아니, 내려오는데 왜 안 내려오냐?
뭐야.
나 내려간다고 했었어 나.
아니, 그니까 닌 왜 안 내려오냐고.
첼, 체리 써서 터지고 있어.
얘들아 얘들아 베인 잡음 인정? 아 심 심 노인정 심 노인정 심 노인정.
아니야, 그냥 빼, 그냥 빼. 너 육백 골드의 사나이야, 육백 골드의
카정 어때? 카정.
아 오케이.
사나이.
육백 골드의 사나이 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오공, 오공이 제압kill 먹는 게,
현상금 삼백억 베리. 현상금 삼백억 베리야 삼백억 베리.
이거 오공이 제압kill 먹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.
담배가. 근데 오공이 킬 다 먹었어, 저기서.
그래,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.
오히려 나빠. 오히려 그, 쟤네 개손해야, 저.
top one tool.
야, 출력 음량이 내 목소린가?
어어 출력이 네 목소리야.
오케이. 아, 좀 낮게 해놨네.
아, 근데 우리 팀.
돈을 더 지대로 느끼는구만. 탑 내가 먹을게요.
일단 작업하겠습니다. 이거 바위게 먹어버려.
제가 먹을게요. 박이 안 나오는데. 어, 왜 먹어?
아, 미안. 아, 미안.
근데 솔직히 내가 오공하고 싸우면 무조건 질 텐데.
오공 치감칼 있어. 저
그니까.
오공 어디냐?
우린 그냥 계속 한타, 한타로 가야 돼.
오공 top이었어.
오케이.
오공 탑이야 오공 탑 오공 탑이야.
나 멀어, 나 멀어, 나 멀어.
나한테 왔는데 얘? bottom 둘이야.
bottom 둘이면 미드 밀게 일단.
Bottom 좀. 내가 봤을 때 근데 아트록스 돈도 안 줘.
맞았다.
어, 나, 나 죽는 게 이득이야.
반피야, 반피.
자, 오공 top 보였죠? 이런 미드 압박할게요 저는.
아니 워윅 탑 쪽 탑 쪽 그거 그쪽 먹고 카 탑 좀 커버 가능한가? 나 이거 바텀 좀 스플릿 좀 하고 싶은데.
top 커버, 커버 갈게.
이거 오공 위치만 좀 알려주면 안 될까?
오공 탑이야. 오공 무조건 탑이야. 저 새끼 탑
야, 근데 미드 가는 것 같은데, 오공?
오케이, 그런 거 같아.
아니 좋은데 오공 잘하는데 살짝 탑신병자 느낌이 있어.
오공 여거, 아니 오공 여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.
잘하는 탑신병자 느낌이야.
케인도 그거 가는 것 같은데?
오공 이거 먹고 있어.
음. 오공이 그거야. 약간 살짝 그거네. 잘하긴 하네. 잘하는데 살짝 탑신병자네.
일 분.
쉬는 법이 없지.
나 와드 십 초. 근데 좀 깊은 거 같아 여기.
어, 거긴 묘목이 있다고?
아, 오공이 안 보여서 뭘 못하겠다.
아 이거 내가 핑 하나 샀어야 되는데 칸이 없어.
야, 욕 먹자, 용 기다려봐.
아 이거 포션을 팔걸. 오공 바텀에 있어 얘들아. 오공 바텀에 있어.
야, 근데 우리 뭐 딱히 안 해도 돼, 내가 봤을 때.
야 뭔 딜이야. 나 이큐 맞았는데 반피 까였어.
뒤에 붙어줄게.
이거 먹어버려.
아 나 조냐 가야겠다.
나, 나도.
아 그냥 안 갈라 그랬는데 이랬다.
여기 누구 있어? 여기 케인인 것 같아, 아무래도.
미쳤네. 야 나 이거 감당 못해. 워 이거 이거 오공 감당 못해 나.
야, 이거 아트 내려와야 돼.
내가 감당해줄게.
아트 내려와야 돼. 빨리 내려와.
야 잠복 하던가 여기서. 여기서 잠복 한번 보던가.
아니, 아트록스야?
아니, 주세요 오라고.
야 이거 아칼리
가고 있어.
여기, 여기.
저만데 탑인데?
여기 오공, 여기 오공.
아 오공 레이드 한번 가던가. 이거 크게 돌아봐. 아 마오카이 크게 돌아봐.
아, 뭐야, 저기 있네.
깜짝이야.
아이고
쓰레쉬 여기 있는데?
어, 집 가는데.
그냥, 그냥 용 먹자, 용 먹자.
집 가면 주자. 아야 여기 안 갔는데? 집 안 갔어. 집 안 갔어.
오케이, 야 이거 한타 보자. 나 풀 힐 다 했어.
이거 난 거 같은데 살짝 느낌.
그냥 용, 용 쳐서 부르던지 하자.
케인, 케인 위쪽이야. 쟤네 뭐야?
용 주네.
용 주네.
오케이, 오케이.
top 용 주고 top 먹으려는 것 같은데.
먹겠습니다.
이거 하고 본 밀래? 우리 본 밀자 이러면.
아 잠깐만 칼날부리 마렵다.
이거 봇 와줘, 봇 와줘.
뭐, 맞아?
뭐야 이거?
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.
내가 먹었다.
빼야 될 것 같은데.
가는 중.
두꺼비 내 거다. 개이득.
거의 먹었어?
어.
그 이득이다.
미드 살짝 압박 넣을게. bottom 해도 돼. bottom 넣어도 돼.
야 상훈아 이거 나한테 붙어줘. 거의 오공 간다. 빼라.
어.
아칼리 top이야.
미드 안 붙어줘도 되거든?
그래, 야, 이거, 이거 좀.
아이 bottom만 bottom 오공에 살짝 다 붙어봐. 혼자 삼 대 일 드리블까지는 칠게.
그래 이거 나. 아 쉣.
아, 이거.
어허.
다 죽진 않지?
아니 이거 오라니까 왜 안 와?
묘목 작업하고 가는 중이야.
아니 그냥 그걸 거기까지 왜 여기까지 가서 할 이유가 없어. 야 이거 오공 간다, 오공 간다 했는데 오공이 존나
뭐하니?
이렇게 미드
세.
야, 아야 오공이 오공만 없으면 이기는데 이거 오공이 너무나도 큰 그거네.
오공 가긴 해.
벽이네. 산이야. 아 이거 약간 루, 루시안 제압 들어갔지 이거.
잡을 도리가 없는데? 이거 오.
아.
어. 아 나 이거
아니, 근데 오공 분신 때문에 묶기도 좀 그래, 내가 봤을
아니 저공이 오공이 은근 안 뒤진단 말이야.
그냥 모여서 밀자. 뭐 할라 하지 말자 우리.
때. 그래, 그게 맞아.
뭐하냐 쓰레쉬야.
오공 보시다.
근데 일단 오공 일 대일 못 이기는 걸 봤거든.
top, top 밀겠는데?
야 이거 위, 위쪽 와봐. 억제기 압박 넣자 이거.
여기 옆에 쓰레쉬.
이거 오공만 없으면 그냥 우리 이 대 이 대 사도 가능해. 이 대 사도.
그래 이거 오공 올라가는 중일 듯? top 아칼리 가고.
우리 루시안 없어?
아칼리 top이다. 오공 올라온다, 오공
야 오공 피해서만 다니자.
케인도 위쪽일 텐데.
오공 피해서만 다니자.
레드 들어가 볼래?
나 풀 힐 다 있긴 해.
잡았다.
케인 위쪽이고.
여기 잡았다. 여기 잡았다.
야 이상호 나한테 붙어줄 수 있냐?
와, 여기로 와, 여기.
아 개사기 챔프 진짜.
야 이거 이게 좀 뭔가
아니다.
쓰레쉬
어중간한데.
야 이거 야 이거 top 밀자.
반피.
top 밀자. 이거 일 차 밀어야 돼. top 일 차 밀어 넣어야 돼.
이거 먹어.
어?
뭐야 씨. 야 가자.
가는 중.
나이스.
오.
바론?
오케이.
블라디 느낌 어떤 노 노 노 노 노 노 노 노홍짤.
top 밀어버려.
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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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?
바론도 쌉 가능이긴 해.
밀고 바로 밀고
바론도 쌉 가능이긴 해.
먹을 것 같은데, 바로.
그냥 바론이야.
바로 바론.
누가 막을 거야? 누가 막을 거야?
아니, 이거 호락이 쳤다. 일 사실
음.
얘들아, 이 모든 게 bottom에서 시작된 건지 알지?
서정민이 진짜 개잘하는 놈이라니까?
아니, 그냥 브론즈 미드를 세면
나이스.
근데
미드 한 라인만 더 밀고 집 가자. 와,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마오카이.
그냥 바로 쫓아가면 사네.
너 서폿 맞아? 원딜 아니야 사실?
나 레드 먹을게.
메자이 현재 십구 스택. 메자이 현재 십구 스택.
그거 좀 빼야 됨, 그거 좀 빼야 됨, 그거 좀 빼야 됨.
근데 아칼리 진짜 존나 못한다. 말이 안 돼 아칼리 저거.
아칼리가 보누야?
어.
오케이.
내가 왜 게임 이겼다는지 알겠지 우창아.
어.
지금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 저 새끼 저거.
뭐야, 아칼리 있었네? 처음 봐.
내가 bottom 갈게.
자,
됐다. 이제 징수의 좀 떴다. 다 팬다 이제.
우리 뭉쳐 다니는 거 좋다.
이거 루시안 다음코 가행 가야 될 것 같은데.
나? 아, 오케이 오케이. 원래 치감 갈라 했는데.
어. 근데 지금 시간보다는 네가 안 죽는 게 최우선이라서 상대 히- 흡혈보다는
지갑도 좋긴 해, 근데.
오케이 오케이.
치감은 다른 애들이 가주면 돼.
오공 나 죽이려고 대기하는 것 같은데.
오공 어디 있는데?
오공 top이야. 무조건 top이야. top 부시 있어.
그렇네.
여기 있다.
나 그냥 너, 그냥 안 죽는 느낌으로 해.
상훈아 미드 아빠?
오공이랑 레벨.
와드, 와드 지우고 있어.
어, 나 그냥 레벨만 맞추면 돼.
나 그냥 미드 봐줄게, 나.
나 게임에서.
아니 보누야 네 주제에 대포를 탔네?
나 이 게임에서 할 거 없어 난. 그냥 안 뒤지면 돼.
그래, 야, 그래, 오공 위치만 네가 확인해줘.
야, 미드 밀어도 돼. 미드 밀어도 돼 이러면.
우리
야 bottom도 너 압박 넣을게 그냥.
쓰레쉬 뭐야?
야 오공 top 밀라해. 오공 top 밀라해.
그래 그래 오- 그래.
어차피 우리 우리 이득이야.
거기 쓰레쉬 있어, 블라디.
아예 대현내 다 뺐다.
아 상관없어 상관없어.
아 진짜.
야, 나랑 베인 풀 같이 돌아.
아이, 죽는 게 오히려 좋아, 너는.
하구나.
야 오공만 없으면 돼. 무조 어찌됐든 오공만 없으면 돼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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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그래, 바, bottom까지 밀자, bottom까지.
그래, 봇 가자 봇.
bottom으로 달려.
오공 텔 있을 거야.
베인 노플 베인 노플.
오공 텔 있을 거야. 씨.
쓰레쉬 여기.
뒤텔 봐야 돼.
뭐야 이거.
잡던가 잡던가.
뭐야, 이거.
너무 잘한다 나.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.
아, 뒤지는데, 상대팀?
어, 용 가봐 용
이거 나온다.
용 또 먹, 또 먹자.
가봐. 이거 워윅 하나?
이거 먹 이거 밀고.
나, 나 이거 용 맞게.
아야 그 오공 오공 여기 주변에 있지.
밀고 밀고용 밀고용.
오공 여기 주변에 있지.
그럴 것 같아.
오공 무조건 각 보고 있다. 텔 타줄 수 있어 나.
워윅만 용 가보고 여기 살짝 압박 넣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뒤에 케인 영호야 뒤에 케인.
살짝 압박만.
상훈아 이거 뒤에 케인 모른 척 하자. 어.
나 이거 그냥 바로 떼줄게.
이거 살짝 그 맛만 봐 맛만 봐.
페이 죽어.
그냥 떼, 하자.
케인 죽었다.
나이스. 이거 맛만 봐 맛만 봐.
끝내자, 끝내자.
야 왜 이렇게 잘하냐 우리.
아니, 끝내자.
미쳤다 포템.
오픈 좋아?
나한테 끝낼 수 있어.
이거 행복을 시켜주는 건가?
다 자신 있어.
야 그냥 우리 저 핸디캡으로 용 먹지 말래 그냥?
<laughs>
아, 그냥 끝내.
용 그냥 묵혀놔. 숙성시.
용 숙성시켜놔.
베인 노플이야 베인 노플이야.
나이스 프리.
어? 그냥 바로 어디서 그냥 내가 이거 탑이고
아니 죽어버려. 이겼다 이건 근데. 이길 필요가 없다.
그냥 먹으면 먹으면 보여.
와, 나 왜 이렇게 잘해.
아, 버스 달다.
어, 그래 나 그거.
이거 바로 그냥 수고. 수고는 되잖아.
버스 달다.
아, 너무 좋았다, 얘들아.
버스 달다.
아 전에 팀 쟤네 팀 막 앞으로 이제 안 한다는 거 아니야?
<laughs>